중 폭우 현장 취재 중 울음 터뜨린 기자 참혹한 상황, 말로 할 수 없다. 중국 허난성 정저우시에 내린 폭우 현장을 취재하던 중 기자가 울음을 터뜨리는 장면이 생방송으로 송출됐다. 폭우 현장의 참혹한 상황을 목격한 허난도시방송 소속 이십 대 기자 루이단은 지난 이십일일 오전 정저우시 상가 도로 전체가 물에 잠긴 상황을 설명하던 중 울음을 터뜨렸다. 이 기자는 당시 참혹한 현장에 대해 지대가 낮은 상가 도로가 전부 침수됐다면서 대부분의 상가들이 물에 잠겼고 간판을 단 천장까지 물이 차올라서 사람들은 대피했지만 모든 가게 장비와 제품들은 물에 잠긴 상태라고 설명했다. 지난 십팔 일 시작된 폭우량은 지난 천구백오십일 년 기상 관측을 시작한 이후 가장 많은 양으로 기록됐다. 정저우 기상국은 삼 일 동안 내린 비의 양이 천년에 한 번 내리는 수준이라고 밝혔을 정도다. 중국 당국은 실종자 수색과 구조를 돕기 위해 해당 지역에 오천칠백여 명의 중국 인민해방군을 파견한 상태다. 하지만 최소 이 일 이상 추가 폭우가 예상돼 이재민들의 구조에 난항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다. 해당 기자는 취재를 위해 더 이상 현장에 접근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면서 취재하는 기자들은 허벅지 정도 물이 찬 지대가 높은 곳에서 촬영 중이다. 물살이 빠른 탓에 안쪽으로 더 진입해 취재하는 것은 현재로는 불가능한 상태다고 발언한 뒤 눈물을 삼켰다. 그는 이어 상인들이 자신들의 가게가 침수되는 것은 망연자실 지켜만 봐야 하는 현재의 상황이 매우 안타깝다고 덧붙였다. 이 모습은 생방송으로 진행된 뉴스에 그대로 송출됐다. 재난 현장 취재 중 울먹이는 기자의 모습이 공개되자 현지 누리꾼들은 응원의 목소리를 보내는 분위기다. 기자의 취재 영상과 관련한 기사는 이날 하루 동안 총 칠만 건이 보도됐다. 해당 기자와 관련 검색어는 총 사백오십이만 건 검색되며 검색어 순위 상위에 링크되는 등 큰 화제로 이어지는 분위기다. 한 네티즌은 이 기자의 개인 신상을 인터넷에 공개해야 한다면서 이 사회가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사람이 바로 이런 일꾼이다. 타인의 아픈 상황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느낄 수 있는 감정이 살아있는 기자다고 응원했다. 한편 이십이일 오후 네 시 기준 허난성 응급관리청은 지난 십육일부터 내린 폭우로 허난성 지역 백삼 개 현급 도시가 물에 잠겼으며 팔백칠십칠 곳의 농촌 마을이 수해 지역으로 지정됐다고 밝혔다. 이번 폭우로 이날 기준 총 삼백만 사천 명의 이재민이 발생, 총 서른세 명이 사망했으며 여덟 명이 실종된 상태다. 허난성 정부는 폭우 피해 확산 방지를 위해 총 육십삼만 이천 명의 주민을 긴급 대피 또는 이주시킨 상황이다. 현재까지 집계된 농작물 피해 규모는 총 이백십오만 이천 헥타르, 직접적인 피해 규모만 십이억 이천만 위안에 이르는 것으로 확인됐다. 임지연 베이징 통신원 이메일 주소. 나우뉴스. 저작권자 서울신문사.